아, 안녕하세요, 로보입니다. 뉘른베르크고요. 자, 투어 시작하고 처음으로 정말 난방이 잘 되는 숙소에서 잤습니다. 와, 여기 강추. 그냥 짤짤 끓는 방에서 무려 열 시간을 잤는데 <clears throat> 자고 일어나 보니까 이불에 땀이 흥건해. 정말 개운하게 잘 잤고, 또 더군다나 어제 또 사우나, 아주 충격적인 사우나를 했잖아요. 아, 대박이야. 자, 오늘 아주 상쾌하고, 아, 이제 제가 정말 이 유라시아 투어의 클라이막스를 장식할 알프스 라이딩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있어요. 비가 내릴 때는 라이딩도 위험하고, 그리고 온도가 아마 감당을 할 수 없는 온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까불지 말고 독일 쪽에서 조금 쉬어가려고 하는데, 여세를 몰아서 오늘 독일 피부과에 한번 다시 도전합니다. 체코는, 이 체코 프라하 같은 경우에는 예약제로 운영되는 곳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예약이 일 주에서 이 주씩 이미 다 차 있어서 제가 두 군데 들려봤지만 불가능했고, 이 뭐든지 잘 만드는 이 젊은이의 나라에서 과연 외래 진료가 성공할지, 어, 오늘 뉘른베르크 시내에 있는 피부과로 가봅니다. 야, 저거 뭐야? 아, 저런 걸 너무 많이 <laughs> 봤어. 이제는 뭐 일부러 찾아가서 보고 싶지는 않고, 근데 그냥 보면은 근사해요. 와, 되게 멋있네. 아, 그 옛날에 저걸 어떻게 졌을까. 얼마나 쪼아댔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네. 모든 병원이 근무를 하지 않습니다. 하, 난 진짜 대단한 새끼인 거야.
Nein, ich sage es Ihnen ganz offen, aber in der Praxis ist mir das mehrmals passiert. Da überlege ich, ob ich so oder so handeln soll.
Can you do? 아,
Zusammen. Oh.
Warte mal.
Oh, ist sie schwer.
One.
Meine Fresse.
자, one, two, three.
Okay.
Goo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Okay. Good, good, good. 하... 아, 소화 다 됐네. 이거 왜 넘어가냐면, 아, 어, 소화 다 됐습니다. <laughs> 이게 왜 넘어가냐면, 약간 땅이 요렇게 돼 있는데 바이크를 세우면 처음에 세울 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게를, 체중을 다 실어 가지고 오른쪽에다가 주고 이렇게 이렇게 힘을 주면 반동으로 바이크가 바로 서거든. 근데 그거를 너무 심하게 정줄 놓고 하다 보면 이렇게 반대로 넘어가는 거야. 하... 어우, 갑자기 땀이 나네.
안녕하세요, 로보입니다. 또 어제도 깔끔한 숙소에서 아주 기분 좋게 잤고, 오늘은 독일 남부 쪽에 있는 보덴호까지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 하룻밤을 자고 내일 모레, 내일하고 모레 또 계속 비 소식이 있긴 한데 계속 꼼지락거릴 수가 없어요. 어제 그저께 한 삼, 사일은 또 양호한데 이 피부염증이 또 어떻게 발작을 할지 몰라가지고 그것도 좀 두렵고, 예, 여행의 클라이막스가 되겠네요. 스위스 알프스 산맥 라이딩을 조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은 보덴호수 근처에서 하루 머무르려고 하는데, 아, 거기 또 사우나가 있어. 호수가 풍경이 좋다 보니까 거기도 사우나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오늘 또 날씨가 춥지 않습니까? 지금 또 벌-, 아직도 구 도야. 그래서 상황을 봐서 그 사우나를 해서 또 피부가 며칠 괜찮은 건지 싶기도 하고, 다른 뜻은 없습니다. 상황을 봐서 사우나를 한 번 더 가보는 걸로. 오늘하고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아, 귀신같이 오네요. 근데 비 오는 양이 강우량이, 강수량? 강우량? 많지 않아요. 그냥 우비 있고 속도 좀 줄여서 라이딩하면 되고, 온도는 쌀쌀한데 열선이 있어서 뭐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주행하면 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사우나를, 음, 사우나를 숙소 근처에 사우나가 몇 개 있어서 갈까 말까 상황 봐서 시간 되면 가자 그랬는데, 아, 무조건 갑니다. 아, 이렇게 딱 비에 한번 축축하게 젖고 또 사우나를 하면, 아, 또 극락이지. 그냥 또 그냥 카타르시스 아니겠습니까? 아나스타샤!
아, 아. 후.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자, 일단 다 씻고 나왔습니다. 오늘 간 사우나는 며칠 전에 간 데보다 시설이 좀 더 다양해요. 실내 사우나가 세 개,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 외부에 실외 노천에 사우나가 세 개가 있고, 근데 대박인 거는 노천 같은 경우에는 그 보덴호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우나실에서 문을 열면 계단으로 해서 바로 호수로 들어가서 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스팀을 뿌려주는 데도 있고, 무슨 좋은 아로마 향 비슷한 향이 나는 것도 있고, 일단 종류가 다양해서 사우나 여섯 개를 다 하나씩 다 투어를 했고, 땀도 정말 많이 흘렸고, 진짜 개운하게 사우나를 했습니다. 아, 근데 아직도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사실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연인이에요. 누가 봐도 부부는 아니야. 남자친구, 여자친구, 연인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는 가족, 엄마, 아빠, 애기, 딸, 아들, 뭐 애기, 뭐 청소년, 고등학생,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남남 아니면 여여 이런 비중인데, 이게 어떻게 이런 문화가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있을까? 이게 옛날부터 내려왔다고 쳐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아닙니까? 하... 뭐 이게 가족 단위로 오고 연인끼리 그리고 친구끼리 오는데 뭐 전혀 외설스럽거나 그렇진 않아요. 당연한 얘기지. 정말 그냥 건전하게 사우나 목욕을 하는 그런 문화인데, 이런 거를 전혀 제-, 접해보지 않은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가면 이제 굉장히 당황을 한다. 처음에는 아닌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지만 머릿속에 정말 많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 그, 그 앞에서 그냥 차라리 누워 계시면은 마음이 편한데, 아, 이게 서로 마주보고 <laughs> 앉아 있으면은 <laughs> 아, 좀 골 때리긴 해요. 아, 참 놀랍다. 놀랍고 정말 새로운 경험이다. 이 누드비치 이런 건 될 게 아니야. 생각을 해봐. 누드비치는 그냥 뭐 태닝하고 뭐 어디서 수영하고, 이건 그냥 조그마한 사우나 방 안에 들어가 있다가 탕에 둘이 그냥 왔다 갔다 그냥 풍덩풍덩 하는 거라니까? 제가 작년에 일본을 갔잖아요. 물론 혼탕도 체험을 해봤죠. 일본은 타올로 중요 부위를 가리는 게 문화입니다. 그리고 탕 안에 들어가서 그 타올을 머리 위에 이렇게 얹어놔요. 그리고 또 탕에서 몸이 나올 때는 다시 그걸 내려가지고 이렇게 몸을 가리고 이동을 하는 게 매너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정반대예요. 수영복이든 타올이든 일체 걸치면 안 돼요. 금지라고 돼 있어요. 그, 그게 여기 매너예요. 문화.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잡스러운 거를 사우나 안으로 갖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 탕으로. 근데 사우나에 타올을 가져가는 이유는 뭐냐면 내 몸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사우나 그 나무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타올을 한 장 들고 가는데 그 타올을 바닥에 깝니다. 엉덩이만 안고 발은 그냥 바닥에 내려놓으면 되냐? 아니요. 발도 타올 위에 올려놔야 돼요. 그래서 타올이 굉장히 커요. 여자분들은 보통은 그 긴 타올을 깔고 누워 계시는 분도 있고, 뭐 앉아 있는 분도 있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고, 발도 바닥에, 맨바닥에 내 맨살이 닿으면 안 돼요. 타올을 다 깔고 그 위에 그냥 알몸으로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만족하는 게 첫 번째가 가렵지가 않아요. 어, 제가 지금 피부 염증 때문에 고생고생을 하고 있는데, 범이 형이랑 온천을 두 번인가 세 번인가를 갔는데 할 때는 좋아요. 하고 나면은 물기 제거할 때 되면은 벌써 막 간질간질 해갖고 뭐 자, 그날도 뜯고 피칠갑을 하고 막 그랬는데, 며칠 전에 갔던 사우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일단 지금은 전혀 뭐 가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어, 독일 사우나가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이게 제가 알기로는 독일하고 오스트리아 그리고 스위스 일부 지역에서만 운영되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와, 독일 사우나 말로만 들었는데 진짜입니다. 아, 진짜 신세계네요, 여기 또. 아, 유럽인들의 마인드는 또 이렇구나. 어, 어, 또 한 수 배웠습니다. 아, 보데노, 저게 보데노입니다. 정말 커요. 말도 안 돼. 예쁘죠? 아,
뭉쳤던 근육이 다 풀렸고 피로도 쳤고 오늘 나름 꽤 다이나믹한 하루였다. 어, 나름 즐거웠다. 혼탕?